칠 일과 십삼 일 짧은 시간에 쏟아진 폭우로 인해 남부지역 주요 생활권이 순식간에 물바다가 되었습니다. 이제는 이런 피해가 놀랍지도 않습니다. 매년 반복되는 침수에 시민을 대하는 심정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참담하고 창피한데 시장님은 괜찮으십니까? 언제까지 남 탓, 하늘 탓만 하고 살으란 말입니까? 침수 피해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는 오직 하나, 못 살겠다입니다. 오수관 맨홀 뚜껑이 열려 역류하는 믿기 힘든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시장님, 많은 비가 내렸다고 정화조와 생활하수가 흐르는 오수관이 역류하여 상가와 주택이 침수하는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? 즉 시내권의 모든 빗물은 유천과 목천포천 두 곳으로 모여 만경강으로 자연 배수되다가 만경강 수위가 오르면 유천과 목천포천 수문을 닫고 펌핑을 시작합니다. 본 의원은 오래전부터 이 두 곳 유천 배수펌프 시설과 목천포천 배수펌프 시설 증설을 촉구해 왔습니다. 하지만 유천 펌프장 증설은 이천이십육 년 연말 완공 예정이지만 목천포천 배수펌프 증설은 감감무소식입니다. 목천포천 배수 확장과 펌핑 시설 증설 없이는 결코 남부지역 침수 피해를 막을 길이 없다고 본 의원은 확신하기 때문입니다.